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 8절에서부터 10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아멘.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모르기를 원하지 않는다. 바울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뭘까요? 사람이 살 소망이 끊어지면 죽고 싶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그러다 죽고 싶다는 생각이 전부가 되면은 죽는 길밖에 달리 택할 것이 없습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바울도 그랬습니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 믿음이나 체험이나 신앙이나 경건 모두 다 힘을 잃고 다 사라져버렸다는 말입니다. 솔직하죠? 바울은 그 극심한 환난과 고통 속에서 죽음밖에는 더 이상 생각할 것이 없었습니다. 죽음을 불사하고 싸운다? 그래도 믿음을 가져야지. 그래도 소망 가운데 살아야지. 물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본능이라는 것은 죽고 싶다는 마음입니다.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는 사실 백약이 무효합니다. 기도해야지, 힘내야지, 그래도 살아야지 라는 위로의 말들은 일말의 살 소망이 살아있는 자들에게만, 그들에게만 효력이 있지 실상 죽고 싶다는 마음을 가진 이들에게는 효력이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바울은 위대하지도 않고 대단하지도 않으며 연약하고 평범한 한 인간에 불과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볼 때 바울은 그저 연약한 한 인간이었습니다. 바울뿐만이 아니라 욥도 그랬습니다. 조석간의 예배를 드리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그러자 그가 한 일은 죽고 싶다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나아가서 왜 태어났냐? 자기 태어난 날까지 원망하였습니다.
9절 말씀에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죽을 날만 기다렸다는 뜻이겠죠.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은 바울이 거기서 살아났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당시는 바울은 그런 얘기를 할 수 없었고 할 능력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점에서 바울을 살려낸 것, 바울을 바울되게 한 것, 바울로 하여금 고난을 뚫고 복음을 전하게 한 것은 바울의 능력이 아니라 바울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은 죽음 앞에서 허둥대는 바울을 살려내시고 살 소망까지 다 버리고 죽을 날만 기다린 바울을 살아나게 하셨습니다. 욥도 마찬가지죠. 태어난 날을 원망하던 욥을 하나님께서 살리셔서 하나님께서 회복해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죽음 앞에 소망을 가질 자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시고 살려내시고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경건하여 끝까지 신앙을 지키고 그래서 하나님이 합격점을 주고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소망을 갖지 않는 자였고 죽음 앞에 두려워하고 죽을 날만 기다리는 자였으며 우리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고 살려내셔서 회복해 하시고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죽은 자와 방불했는데 하나님께서 바울을 건지셨습니다. 믿지 않는 자와 방불했는데 하나님께서 욥을 건지셨습니다. 이후에도 건지실 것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믿는 자를 붙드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을 붙드실 것이고 여러분을 건져낼 것이고 여러분을 회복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바울에게 베푸신 은혜이고 아브라함에게 베푸신 은혜이며 욥에게 베푸신 은혜이고 또한 우리에게 베푸셨고 앞으로도 베푸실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신실하심이 여러분을 살려내실 것입니다. 살게 하실 것입니다. 죽음과 절망으로부터 구원해 내실 것입니다. 살아가는 삶이 힘들고 지치고 소망이 사라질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 여러분에게 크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을 건지소서. 살 소망을 잃어가는 자들에게 하나님 구원의 길을 열어주소서. 어디를 보아야 할지 바라볼 곳이 없는 자들에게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신실하심과 그 은혜의 약속을 하나님 아버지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이 일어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